반갑습니다. 팝핀현준입니다.
저는 너무나 놀랐던 게 역시 남자 고등학교에 오니까 이게 다르네요. 다른 데 가면 이제 저도 많이 아는 척 해주시던데 여기 왔더니 많은 이 동문 여러분들이 팝핀현준 씨만 찾으시더라고요. 같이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까 왔는데 이 목포 마리아회고 고등학교에 댄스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댄스부의 1기분, 2기분 선배님들 만나서 아까 여기 앞에서 잠깐 팝핀도 같이 했었습니다. 너무나 이렇게 친근하게 맞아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신랑이랑 제가 만났더니요, 전통과 현대가 만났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어떻게 만났는지 혹시 아세요?
여러분, 저희는 어쩌다 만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축하 무대가 바로 어쩌다 마주친 그대라는 곡인데요. 여기 계신 동문 여러분들도 어쩌다 보니 같은 고등학교를 다니시다가 이렇게 든든한 지인이 되시고 동문이 되셨잖아요. 오늘 이 자리 정말 행복하게 즐겁게 만끽하시길 바라면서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 어쩌다 마주친 그대 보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